아니, 내가 이겼는데 loser라는데? 이 싸가지 없는 놈이. 안 좋은 것부터 배워가지고. <laughs> 저거 뭐냐? 자, 이게 될지는 안 될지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긴 해. 아, 안 됐어, 안 됐어. 오, 오케이. 이렇게 해도 됐다. 오, 뭐야? 왜 죽었대? <laughs> 아, 파티 보냈어, 얘가. 막 파티 보내놓고 파티 받으면은 막 loser 이런 애들 있거든요. 어? 이건 안 되나? 아, 이거 좀 보고 와야겠다. 아, 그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. 여기서 파블, 파블 점프 빡 뛰어. 뛰고 수직으로 브릿지 에그 딱 던진 다음에 돌아서 살짝 이쪽 보면서 살짝 고개 들어서 빡 하고 빡 하고 날아가고. 오케이, 이제 알았다. 나갔냐? 아니네. 삼십 킬로미터로 가지나? 아, 자, 자, 한번 해보자, 한번 해보자. 어! <laughs> 아, 이거 핑 때문에 안 된다. 한 이쯤에다가 던지고 이렇게 해야겠네. 근데 이렇게 던지면은 사선으로 갈 텐데? 아니면은 팝을 쏘고 나서 속도 좀 느려지는 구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때 브릿지 에그를 쓰는 거야. 아, 잠깐만, 엔더, 엔더 상대. 아이씨. 뭐해? 아이, 자, 씨. 네, 그레이만 부시고 미드 가야겠다. 큰일 났는데? 오, 딴 애들이 싸워준다. 그래, 원래 정의는 승리한댔어. 아, 나 화염구 버리면 안 되는데.
이제 그레이 집 가야지. 자, 이제 한번 해볼까? 오! 살짝 됐다. 씨, 장갑이다. 오케이. 근데 이제 어디 가지? 어, 둘이 싸운다, 둘이 싸운다. 엔더펄을 왜 살 거냐면은 한 두세 달 전에 했었던 거 있거든요? 그거 제대로 한번 해볼 거야. 아, 잠깐만, 잘못. 어, 안 닿는데? 일단 이기고 생각해볼까? 물론 저 친구 제가 봤을 땐 그거 했을 것 같거든요? 오비? 일단 확인만 한번 해보자. 아니네? 의외로 착한 앤데? 아, 잠깐만. 작전 상호태. 아, 펄을 먼저 던져야 되나? 아, 펄을 먼저 해야 되는, 펄을 먼저 던져야 되는구나. 와, 나 왜 자꾸 화염구에다가 던질 생각을 했지? 음흠. 오케이, 이제 하자. 오! 오케이, 이런 식으로. 자, 이제 푸시러 가자. 야, 미친놈. 아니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이제 다카리다. 큰일 났는데? 야, 얘는 뭐야? 아니, 얘 자원이 이렇게 많다고? 진짜 큰일 났는데? 씨, 넉백 안 맞는다. 반, 아닌가? 봤나? 어, 오케이, 오케이. 뭐해? 오케이. 얘 지금 에메랄드 없는 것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. 어, 봐봐, 저기 있잖아. 음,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. 어, 근데 집 때까지 기다려? 일단 집 가자. 이렇게 하면 못 이겨. 나이스. 아, 이번에 제대로 해보자, 제대로. 아, 이 맵 미드각이 별론데? 아, 몰라, 일단 해. 아, 쌀 거면 무조건 높게 쏴야지. 와, 쟤 뭐야.
이제 미드 가야겠다. 아쿠아는 저기 가서 싸우고 있네. 레드까지 이거 계란팝을 계란팝을 해서 가보자. 일단 이 정도면 되겠지? 어! <laughs> 재미없다. 이제 가자. <laughs> 뭐야, 어떻게 알았어? 어!